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 지금 구조 가야 돼서 단체 구조고 13마리 정도 구조하는데 다 똑같은 친구들이에요.
첫 집단 구조죠. 포메 친구들이고 이 보호자분께서 굉장히 자기가 방치를 하고 있는 것도 인지를 하고 계셨고 엄청 많이 도움을 요청했는데 다 거절당했대.
네, 포메 친구.
저희가 상황이 이제 많은 아이들의 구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긴 한데 저희가 지금까지 아이들이 사실 방치가 돼서 소유권이 포기가 안 된 상황에서 거의 굶어 죽어가는 수준으로 방치된 상황에서 애들을 구조를 했잖아요. 전에 구조가 되면 어떨까? 왜 이렇게 구조가 안 될까? 꼭 애들이 굶어 죽고 극한 상황이어야 구조가 되는 게 되게 안타까웠는데 지금 이분도 자기 아이들을 포기를 한다고 하는 게 정신적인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제가 옛날에 부동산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거기 오는 손님이 강아지를 키우겠대요. 그래서 강아지를 이제 분양받으러 갔어요. 그 손님 소개시켜주러. 나도 강아지 좋아하니까 그냥 구경 간 거죠. 그래서 4마리를 다 산 거예요. 맨날 술만 먹고 강아지를 학대를 하는 거예요. 화장실에 가둬놓고 나오지도 못하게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똥 싼다고. 내가 잠깐 데리고 있으려고 데리고 온 거예요. 저도 6년 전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저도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중성화를 안 하다 보니까 내가 방치를 한 거죠. 그랬더니 새끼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많아져가지고 제가 떠안게 된 거죠. 돈도 없고 미용시킬 돈도 없고 제가 케어를 못 해주는 거죠. 집이 12평 되는데 남자 여자 칸막이를 해놓은 거죠. 새끼 가질까봐. 주위에서도 신고도 많이 들어오지만 구청인가 농업정책과인가 거기서 와서 뭐 붙여놓고 조용히 시키라고 했는데 그게 조용히 시킨다고 창문도 못 열어놓고 살아요.
그럼 지자체에서는 이미 그 친구들이 그렇게 있는 건 알고 있었네요. 이 친구들을 데리고 있었던 게 얼마나 됐는지 궁금해서요.
18년도부터 여기저기 제보를 했었거든요. 그 채택이 안 돼가지고 내가 문 앞에도 써놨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강아지로 인해서 시끄럽게 해드려갖고 죄송하고 알아보는 봤는데 보낼 때가 여의치 않아서 최대한 조용히 하겠습니다라고 써놨는데도 또 두드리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방치라고. 방치고 좋은 사람한테 보내라고.
봤을 때 이 친구들 무조건 구조가 돼야 되는 친구들이에요.
예.
전체 구조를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래서 이제 애들이 다 이름까지 정보를 받았고 저희까지 지나치면 이제 나중에는 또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이 구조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 저희는 바로 구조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권을 스스로 이제 포기하신다고 하신 게 본인이 봤을 땐 진짜 이 애들 산책도 못 시키고 본인이 여유가 있었을 때는 사실 주인 세대 사시면서 옥상에도 항상 풀어놓고 그렇게 잘 이쁘게 키웠는데 사기를 당하면서 이제 또 정신적으로 너무 충격과 그러다 보니까 산책도 못 시키고 돈이 없으시니까 중성화도 안 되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제가 옹호를 하고 싶은 건 절대 아닌데 지금 방치견, 학대견 저희가 구조하고 있는 친구들이 갇혀 있어요. 짖지 않으면 얘네 발견이 안 돼. 그리고 이 친구들은 심지어 소유권자가 있지만 주변에 민원이 너무 심하게 들어온대. 애들이 짖으니까 관리가 안 돼서. 그래서 시에서도 나왔는데 이제 경고 조치만 취하고 중성화가 12마리가 안 돼 있으면 계속 번식하는 거거든요. 소유권자가 우리한테 손을 내밀었을 때 무조건 빨리 잡아야 되는 게 맞고. 근데 이분도 진짜 많이 노력을 하셨더라고요. TV 프로그램, 뭐 시, 그리고 막 여러 군데 했고 우리가 마지막이래. 마지막이었대요. 그래서 우리까지 안 잡으면 결국 이 친구들은 방치를 당하는 거죠.
음.
계속. 그럼 바로 구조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왜? 놀랬어.
그리고 지금 한 마리가 비거든요. 13마리라고 하셨는데
예, 없어. 나 헷갈려서.
그래도 한번 열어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누가?
아, 이거 똥이 없죠.
누가 저기 분양했는데 내가 적었나 봐.
아, 갔어요? 가루가?
예.
갔어요? 가네요?
안쪽에 바닥 구석이랑 다 봤는데.
겨울아, 잘 가.
그럼 마지막 새끼가 언제예요?
너무 귀엽다. 제가 정신이 좀.
그러면 애기들은 태어났을 때 다 키우신 거예요?
네.
안 그러면?
네, 키운 거야. 원주인도 죽었어요. 원주인.
원래 4마리를 원주인이 있었고,
네, 네 마리를 샀거든요.
아,
근데 학대를 하는 거야. 술 먹고 맨날.
아.
그래가지고 내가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키우다가 다시 데려간다 그래서 또 데려갔어요. 달래 술 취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줬어요. 그래 또 그러는 거예요. 또 데려왔어. 데려와갖고 이제 그러더니 조금 있다가 술로 돌아가서 심장마비로 돌아가지고.
학대 당했던 친구들 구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과정이 또 선생님이 힘들어지시고 이래서
네.
그럼 3년 동안 여기 계속 애들이 계속 짓고 이렇게 생활하면서.
네.
도움 요청도 많이 하셨다고.
네, 많이 했죠. 시, 정.
그러면 그게 몇 년 전부터 도움을 요청하셨어요?
신분증? 아니, 한 1년 전인가?
1년 전부터 계속 요청하셨는데 우선은 구조가 되진 않았던 거죠.
네. 아니, 제가 잘못은 했죠. 너무 이런 집에 강아지 키우는 거. 근데 이사 올 때 버릴 수가 없어서 보낼 데도 없고.
음,
근데 키우려고 왔는데 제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음, 3년 전에는 좀 괜찮으셨어요?
네, 3년 전에도 약은 먹었어요.
음,
정신과 약을 먹었는데 그땐 집이 컸어요. 근데 작은 데로 오니까 얘네들이 좁아져 버리니까 싸우기도 하고 어저께 그저께 붙들고 막 울었는데 진짜 얘네를 보내야 될지 아니면 내가 힘들어도 키워야 될지. 근데 다들 물어보니까 입양 가는 게 더 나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연락을 드린 거예요. 찾아가지고.
중성화 안 한 이유가 좀
불쌍하더라고. 돈도 없었고.
그래도 선생님 이렇게 연락 주신 것도 감사하고 어쨌든 소유권 포기를 직접 하신다고 하신 거잖아요.
예. 아니 얘네 좋은 데 가라고.
네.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고 뭐 선생님도 지금 과정이 중간에 사기도 당하시고 이러다가 선생님도 기울어지셔서 상황이 이렇게 된 거니까 연락 주셔서 감사해요, 이게.
네.
그래도
아니 거기 한번 며칠 마음 정리 좀 하고 꼭 가갖고 후원도 하고 할게요.
선생님 편하시게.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집안도 정리하시고요.
많이는 못하고. 네.
예, 그래서 선생님도 잘 사시고 봉사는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갈게요.
예.
아니요, 꼭 갈 거예요. 우리 애들 데려가서 다 좋은 데 보내주시고요.
네네.
아이들이 입양 가면 그 입양자분들이랑 따로 연락은 좀 어려우신다는 거 그건 좀 알고 계세요.
네, 상관없어요.
저희는 정말 좋은 환경에 애들을 보낼 테니까 걱정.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고맙습니다. 살려주신 거예요. 애들도 살려주고.
네, 감사해요. 이렇게 연락 주셔서.
네, 아주.
선생님도 건강 챙기시고요.
네.
네, 정신 차리고 갈게요.
네. 네네, 열심히 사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애들아 가자.
주인분들 오시면서 얘네 가는 거예요? 이러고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좀 유명했나 봐요. 소리도 그렇고.
민원이 엄청 들어왔대.
네, 민원도 많이 들어왔고 이 나와서 길에 어디 갔냐라고 물어보니까 그러질 않았고 다 여기 있는 친구들이다라고 얘기를
아,
아, 그럼 맞네, 맞네.
해주시긴 했어요.
사실
네.
맞네.
그래서 아, 감당 못 하시고 많이 힘들어 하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드디어 가니까 잘 됐네 막 이렇게 얘기도 해주시고 네. 한 두세 분이서 주민분들 오셔서 얘기하고 가셨어요.
아, 오셨어.
네. 응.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도 여쭤보고 싶었어. 왜냐하면 정말 번식장 애들일까봐 혹시나.
번식장 애들일까봐.
근데 지금 다 찾아보시네요, 계속.
응,
안타까워서.
아, 왜 찾아오셨어요, 지금?
응.
아, 혼자 울고 있을까 봐 왔어요.
네, 속상해서 보낼 때 오시더라고.
아, 그래도 우리 챙겨주시네요.
잘 위로해주세요.
잘 좀 키워주세요.
네.
네, 그리고 조금 안정의 여유가 좀 찾으셨으면 좋겠다.
뭐 사람도 살아야 되고 동물도 살아야 되니까. 그러면 오늘 구조는 여기서 이렇게 끝내고 갑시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12마리 포메 친구들의 구조는 끝이 났습니다. 보람차네.
그러니까. 아, 근데 난 지금 되게 좀 뿌듯한 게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네, 갑시다. 응. 응. 주민분들이 다 나오셔서 지금 너무 좋아하셔서.
주민분들이 이제 다 호미에서 이제 좀 벗어난다고 하시니까 좀 보람도 차고 뿌듯도 하고 좋은,
세상은 사람도 살고 동물도 잘 살아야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진짜 좋은 곳에 보내고,
내 이 말을 못해서 사실. 아이고, 막 주민분들이 이제 다 몰려오시나 봐.
주민분들이 진짜 다 오시네. 다 오시네.
다 이제 이야기가 나고, 아이고, 이제 웃으면서 나오셔.
시집 갔어?
<laughs> 강아지 다 시집 갔다고.